네, 안녕하세요. 미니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미님의 택배 개봉기 시간인데요. 일단은 저는 하미님이 이뱅하고 교환 이렇게 두 가지 저한테 드리기로 했어요. 1탄은 그 하미님의 이뱅 개봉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쁜 이렇게 스티커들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를 위해 이렇게 4,000원이나 증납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저를 그렇게 다치지 않게 이렇게 신문지 여러 장 많이 구겨가지고 넣어주셨고요. 네, 일단은 이렇게 빨간 택봉 안에 붙여져 이렇게 귀엽게 있는 이뱅 당첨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3호 박스였습니다. 이렇게 1등 축하 이뱅 이렇게 귀여운 인스들도 붙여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뒤에 보면은 마감은 이렇게 박스, 이쁜 박스를 주셨고요. 뜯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꺼내고 왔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부터 볼게요. 미니 리본 노트, 리본이 언니 거라고 하는데 이거를 뜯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 귀엽게 이거 다 잘 쓰도록 할게요. 마침 노트가 필요했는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thank you 도무속으로 마감되어 있는 거 이렇게 네오 이렇게 울퉁불퉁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거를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뜯고 왔는데 이렇게 귀여운 인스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인스, 이렇게 귀여운 인스 3장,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카카오 프렌즈 이거하고 이 페코 thank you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이런 식으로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인스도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이 봉투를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되게 귀엽게 잘 싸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귀엽게. 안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 다이소에서 1,000원이나 하는 마스킹 테이프, 그냥 이거는 쨍한 주황색빛 그냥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제가 지금 용량이 부족해서 빨리빨리 찍는 장면 정말 죄송드리고요. 다음 이렇게 귀여운 wrapping지 봉투 뜯고 올게요. 네, 처음 봉투 빼고는 다 이런 식으로 접어준 것 같아요. 되게 잘 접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건 견출지인데 이런 도안 2장, 이런 도안 2장. 제가 견출지 거의 다 썼는데 이걸로 잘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 봉투인 토토로로 마감되어 있는 귀여운 페코 wrapping지에 봉투를 뜯고 올게요. 네, 마지막으로 여기는 도일리 페이퍼 대량. 저 손바닥마다 작은 사이즈인데 이거 진짜 제 도일리 페이퍼 진짜 한 3장 남았나? 근데 이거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벵 당첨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2편은 교환 후기니까 그것도 2편 잘 봐주시고 바로 2편으로 고고링!